이천일 년 김대중 정부 시절 여성부가 출범했습니다. 여성 권익을 신장하고 제도적 차별을 해소하겠다는 취지였죠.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끝까지 맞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 오늘도 대한민국 사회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사건을 정확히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하지만 출범 직후부터 찬반 논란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후 노무현 정부에서 여성가족부로 확대됐다가 이명박 정부 때 다시 여성부로 축소, 곧바로 여성가족부로 복원되는 등 정권마다 간판과 역할이 바뀌는 혼란을 겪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서 여성가족부가 본래의 목적을 벗어나 점점 이념화됐다는 겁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 시기 급진 페미니즘 정책이라는 비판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남녀 화합이 아니라 갈등을 조장한다는 지적이 이어졌고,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나다움 책 논란은 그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성평등 교육이라는 이름 아래 지나치게 노골적인 묘사가 담겼다는 비판이 쏟아졌고, 결국 여가부에 대한 국민 신뢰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여성가족부 폐지를 요구하는 청원이 수천 건에 달할 정도로 국민 여론이 모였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여가부 폐지를 공약했습니다. 단순히 없애자는 것이 아니라 대신 양성평등 구현이라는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여성만을 위한 부처가 아니라 남녀 모두에게 공정한 기회를 보장하는 제도로 바꿔야 한다는 메시지였죠. 실제로 윤석열 정부는 여가부가 이미 역사적 소명을 다했다고 판단하고 새로운 평등 정책 틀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재명 정부는 이름을 성평등가족부로 바꿔 출범을 알렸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새로운 출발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윤석열 정부가 이미 제시했던 개편 기조의 연장선에 가깝습니다. 다만 이번 정부는 양성평등 대신 성평등이라는 용어를 택했는데 여기서 논란이 다시 시작됩니다. 남녀 두 성별의 균형을 강조하는 양성평등과 달리 성평등은 다양한 성 정체성을 제도적으로 포괄하는 의미까지 포함합니다. 사회적 합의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자칫 또 다른 이념 싸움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결국 이번 개편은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기보다 이름만 바꾼 간판 교체에 가깝습니다. 국민이 바라는 건 간판이 아니라 실질적인 정책입니다. 민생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공정한 제도, 성별 갈등이 아닌 화합을 이끌 수 있는 정책 말입니다. 정리하면 여성가족부는 이천일 년 출범 이후 늘 존폐 논란에 시달려왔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기 페미니즘 색채 강화로 갈등이 증폭됐고, 윤석열 정부 때는 양성평등을 대안으로 폐지를 추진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는 성평등가족부라는 새 이름을 내걸었지만 국민이 보기에 본질적 변화는 미지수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페미니즘이 본격화되었는데 단순히 이름만 바꾼다고 지금 정부에서 성평등이 가능할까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민의 외침.